한국 사회는 점점 더 경쟁이 치열해지고 경제적 불평등은 깊어져 가고 있다. 우리는 모두 부자가 되고자 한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자주 놓치는 중요한 요소가 있다. 바로 동심이다. 동심은 우리가 어렸을 때 가지고 있던 순수하고 자유로운 마음, 호기심과 창의력이 넘쳐나는 상태를 의미한다. 많은 사람들이 현실의 냉혹함 속에서 이 동심을 잃어버리고 그 결과 더욱 계산적이고 이기적인 삶을 살게 된다. 하지만 부자는 그런 삶을 살아가지 않는다. 부자가 되려면 동심을 지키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동심을 잃지 않고 유지하는 사람은 단순히 돈을 버는 데 그치지 않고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다. 부자가 되는 길은 단순히 금전적인 측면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그 길은 우리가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살아가느냐에 달려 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린 시절에 순수한 마음과 창의성을 간직하고 그것을 발전시켜 나가야 한다. 진정한 부자는 단지 물질적인 풍요가 아니라 내면의 충족을 추구하는 사람이다. 그래서 동심을 지키는 것이 그토록 중요한 것이다. 첫째, 동심을 지키는 첫 번째 방법은 호기심을 잃지 않는 것이다. 어렸을 때 우리는 세상에 대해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며 배웠다. 왜 하늘은 파랗지? 왜 별은 반짝이는 걸까? 이런 질문들은 우리에게 세상을 탐험할 기회를 주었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서 이러한 호기심은 점차 사라지고 대신 알아야 한다는 강박에 시달리게 된다. 그렇지만 호기심을 잃지 않는 사람은 늘 새로운 기회를 찾을 수 있다. 예를 들어 한 기업가가 새로운 기술을 접하고 그 가능성에 대해 질문을 던지면서 연구를 시작했다. 처음에는 아무것도 알지 못했지만 끊임없이 질문하고 배우면서 그는 그 분야에서 혁신적인 기술을 개발할 수 있었다. 부자는 자신의 호기심을 믿고 그것을 바탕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낸다. 그러므로 호기심을 잃지 마라. 세상은 넓고 그 속에는 우리가 몰랐던 수많은 가능성이 숨어 있다. 호기심은 결국 새로운 사업 아이템이나 혁신적인 해결책으로 이어지기도 한다.
호기심을 통해 새로운 길을 열 수 있으며 그 길에서 성공을 거두는 것은 그 어떤 지식보다 강력하다. 둘째, 동심을 지키기 위해서는 꿈을 크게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 어렸을 때 우리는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의 꿈을 마음껏 펼쳤다. 나는 우주비행사가 될 거야. 나는 세상의 모든 동물을 보호하는 수의사가 될 거야. 등등 큰 꿈을 가지고 있었다. 그러나 성인이 되면서 현실적인 제약이 생기고 우리는 점차 꿈을 좁혀 가게 된다. 그러나 부자가 되는 사람은 어린 시절에 큰 꿈을 그대로 지키며 그것을 현실로 만들어가는 사람들이다. 예를 들어 한국의 한 유명한 창업자는 어린 시절부터 우주와 우주여행에 대한 꿈을 가지고 있었다. 많은 사람들이 그건 불가능해라고 말했지만 그는 그 꿈을 포기하지 않고 결국 그는 우주 산업에 뛰어들어 큰 성과를 거두었다. 꿈을 크게 가지는 사람은 그 꿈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도전하고 그 과정에서 큰 성공을 거두게 된다. 꿈이 크다면 그만큼 큰 성취도 가능하다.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말고 큰 꿈을 가져라. 그것은 바로 당신이 성공할 수 있는 열쇠이다. 꿈을 가질 때 그 꿈이 도전이 되며 도전 속에서 성장하는 경험을 통해 진정한 부를 쌓을 수 있다. 셋째, 동심을 유지하려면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실패에서 배우는 태도가 필요하다. 어린 시절 우리는 자주 넘어지고 부딪히며 배웠다. 처음 자전거를 탈 때 넘어지지 않고 성공하는 아이는 없었다. 넘어졌을 때 울기도 하고 때로는 좌절하기도 했지만 결국 다시 일어났고 그 경험을 통해 자전거를 잘 탈 수 있게 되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실패를 두려워하게 된다. 실패는 우리에게 부끄러움과 불안감을 안겨주기 때문이다. 그러나 부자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오히려 실패를 통해 배우고 성장하는 사람들이다. 예를 들어 한 유명한 투자자는 처음 몇 번의 투자에서 큰 실패를 겪었다. 그러나 그는 그 실패에서 교훈을 얻고 점점 더 현명하게 투자하기 시작했다. 결국 그는 막대한 재산을 쌓을 수 있었다. 실패는 두려운 것이 아니라 배우는 기회로 삼아야 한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라. 그것은 당신이 성장하는 과정의 일부이다. 실패를 경험하고 그 속에서 교훈을 얻은 사람만이 진정한 성공을 경험할 수 있다.
실패는 결코 끝이 아니다. 그것은 더 큰 성공을 위한 시작일 뿐이다. 넷째, 동심을 지키기 위해서는 창의적이고 독창적인 생각을 계속해서 추구해야 한다. 어렸을 때 우리는 상상력을 발휘하며 새로운 아이디어를 떠올리곤 했다. 상상 속에서 자신만의 세계를 만들고 그 세계에서 놀았던 경험이 있을 것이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점차 현실에 맞는 사고를 하게 된다. 그 결과 많은 사람들이 고정된 사고방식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평범한 삶을 살게 된다. 부자가 되는 사람은 그 사고의 틀을 깨고 창의적이고 독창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한다. 예를 들어 한 패션 디자이너는 기존의 패션 틀을 벗어나 전혀 새로운 스타일을 창조했다. 그녀의 창의적인 아이디어는 큰 인기를 끌었고 그녀는 성공적인 사업가로 자리 잡을 수 있었다. 그러므로 창의적인 생각을 계속해서 추구하라. 그것은 당신을 남들과 다른 길로 이끌 것이다. 창의력은 새로운 아이템을 창조하거나 기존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중요한 열쇠가 된다. 창의적인 아이디어는 결국 세상을 바꿀 수도 있다는 점에서 그 가치는 막대하다. 다섯째, 동심을 지키기 위해서는 즐기면서 살아야 한다. 어렸을 때 우리는 하루 종일 놀면서 웃고 즐겼다. 그때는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도 몰랐고 단지 즐거움 속에서 살았다. 하지만 어른이 되면서 우리는 점점 즐기는 시간을 잃어가고 일에만 집중하게 된다. 그러나 부자가 되는 사람은 일을 하면서도 즐거움을 잃지 않는다. 예를 들어 한 유명한 셰프는 요리를 하는 동안 그 자체에서 큰 즐거움을 느꼈다. 그는 요리의 즐거움을 잃지 않고 계속해서 새로운 레시피를 연구하며 성공을 거두었다. 그러므로 일을 즐겨라. 즐거운 마음으로 하는 일은 더 큰 성과를 만들어낸다. 일을 즐기는 사람은 그 과정에서 만족감을 얻으며 그 만족감은 자연스럽게 성과로 이어진다. 즐거움 속에서 일하는 것은 그 자체로 동기부여가 되며 더 나아가 그 일을 통해 부를 쌓을 수 있다. 일을 즐기는 것이 진정한 성공의 비결이다. 결론적으로 부자가 되는 길은 단순히 돈을 많이 버는 것만이 아니다. 진정한 부자는 동심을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이다.
호기심을 잃지 않고 큰 꿈을 가지고 실패에서 배우며 창의적인 생각을 추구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일을 하는 사람이 부자가 된다. 우리는 어린 시절에 순수한 마음을 잃지 않도록 노력해야 한다. 그러므로 동심을 지켜라. 그것은 당신이 진정한 부자가 될 수 있는 열쇠이다. 부자가 되려면 단순히 물질을 추구하는 것을 넘어 마음의 여유와 순수한 열정을 가지고 세상에 대한 호기심을 지속적으로 키워야 한다. 그런 사람은 결국 진정한 부를 쌓을 수 있을 것이다. 동심을 잃지 않고 그것을 바탕으로 세상을 향해 나아가라. 그것이 바로 당신을 진정한 부자로 이끌 것이다.